오늘 스테인리스 타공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드릴은 가까운 주민센터나 동사무소에 신분증 맡기면 빌리실 수 있고요. 스테인리스를 뚫을 수 있는 스텐 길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색깔의 앞부분이 매끈한 것을 고르시면 되고요. 스텐 길이를 드릴 앞부분에 단단하게 고정시키시고 뚫을 때는 스텐 길이가 부러지지 않도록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서 체중을 실어서 뚫으시면 쉽게 뚫립니다. 뚫은 다음에는 피스를 이용해서 고정하시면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